뱃살 빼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볼까 합니다. 아예 바닥에서 하셔도 되고요. 뭐 집 거실에서 하셔도 돼요. 이 팔꿈치의 위치, 어깨의 위치를 잘 보시면 여기서 하나, 둘, 읍, 요 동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무릎을 떼지 않아도 돼요. 근데 자, 여기서 내가 이 팔을 쓰지 않아도 돼요. 사실 이렇게 있어도 되고, 제 발 모습을 보세요. 하나, 둘, 이렇게. 하나, 둘, 읍, 이렇게. 나는 여기서 여기까지 내 상체 중에서도 상체의 윗자락 부분은 가만히 있고 내 아랫배를 가지고 꺾어 넣어서 이렇게 끌고 오는 겁니다. 내 몸을. 그걸 한번 느껴보시면 좋은데, 보통 이걸 하라고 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허리가 이렇게 됩니다. 아치가. 위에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엉덩이를 힘을 주는 허벅지를 붙이는, 이 허벅지 붙이는 동작, 허벅지 붙이는 모습, 그리고 엉덩이에 힘 주는 모습이에요. 엉덩이 힘. 엉덩이에 힘을 줘서 아래 허리를 이렇게 구부리는 겁니다. 그리고 이 팔꿈치하고 어깨선이 바닥에서 수직선상이 될 수 있게 얘를 끌어당기는 정도가 되고, 그래서 이 요가 매트가 완전 으그러질 정도로 이렇게 아예 그냥 넘어가 버리면 이건 의미가 없고요. 가장 어려운 구간을 지나쳐 버리니까 의미가 없는 꼴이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이걸 내가 잡아당기겠다. 그리고 허리를 구부리겠다. 요 연습을, 이거는 아주 쉽잖아요. 그러니까 집에서 티비 보면서 하다못해 지금 제 손에 어, 핸드폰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마치 뭐 이제 장난치면서 뭐 유튜브 보면서 인스타그램 같은 거 하면서 이제 어, 운동을 연습할 수 있잖아요. 내 허리를 구부리는 행위입니다. 내 허리를 구부리는 행위. 이게 생각보다 정말 연결이 안 될 겁니다. 하나, 둘, 내 위가 윗라인이, 그러니까 등부터 시작해서 라인이 허리가 평평하게 구부러지는 게 바로 아랫배의 힘으로, 아랫배의 힘으로 작용해서 하는 훈련을 하다 보면 이거 하루아침에 되시는 분들은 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. 이거 말고 뭐 다른 그 어떤 운동을 해도 잘 들어올 거니까. 그러니까 이런 거죠. 윗몸 일으키기를 합니다. 뒤통수를 깍지를 껴요. 막 올라가요. 아, 목만 아파요. 흉쇄유돌근이에요. 그런 소리를 해요. 또는 여기서 엉덩이를 들어 올렸다 내립니다. 아랫배 운동을 해요. 근데 아, 허리 아파요. 그런 소리예요. 그럼 더 높은 영역, 높은 경지에 hanging leg raise라고 있어요. 행잉, 행, 걸다. 이제 턱걸이 하는, 그래서 턱걸이를 걸어놓고 다리 올렸다 내리기를 합니다. 또는 여기서 knee raise를 합니다. 이래도 아 허리 아파요 뭐 이런 소리를 해요. 안 그러면 여기 장요근이 땡겨요 이런 소리를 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엎드린 상태에서 작용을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면 되는데, 아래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지게 구부러져서 내 엉덩이가 말려 들어가면서, 요 말려 들어가는 건 능동적이 아니라 수동적으로 아랫배를 수축시켜서 딸려 들어가게 하는 훈련을 연습해 보신다면 꽤나 한 한 달, 두 달 뒤쯤에는 아주 효과적인 뭐 뱃살 뺀 어, 효과가 나타나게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연습해 보세요.